그런데 우리가 장제원 의원이 지금 홍준표 대표 그리고 또 뭐 등등해서 다 지금 화살이 나경원한테 가거든요. 나경원. 이건 인정해야 돼. 그런데 저는 여기서 분명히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나경원의 오늘의 나경원의 모습은 자승자박이다. 어. 그래서 본인이 결자 해지해야 된다. 이건 다른 사람이 답이 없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니, 나경원 의원이 애초에 이런 모양새를 할 이유가 하등이 없었어. 저는 지금도 이해가 안 가. 그분 스타일을 좀 알기 때문에 나, 여러분들만 보다는 제가 좀 더 이해가 가. 아, 이 사람이 그럴 수도 있다. 그러나 이 정도까지인 줄은 몰랐어요. 이 정도까지인 줄은. 이분이요, 그 장점도 많아요. 그리고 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똑똑한 사람이고, 그리고 정치 이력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내대표도 했고, 또 최근엔 대통령실에서 또 일도 정부와 함께 일도 했고, 또 주요 보직은 다 맡아도 보고, 어? 판사 출신이고, 뭐 이런데, 이렇게 그 정말 동력 그리고 역량이 풍부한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정치 센스에서는요, 항상 본인의 위치에서 현실보다 두 발짝 뒤에서 걸어요. 그건 저는 매번 많이 느꼈어요. 여러분들은 뭐, 어, 이번에 뭐, 아, 충격이야, 나경원 지지 철회했어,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저는 사실 오래됐어요, 이분에 대해서. 그런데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본인이 좌고우면하고 너무 생각을 많이 해서 흔히 바둑에서 장고 끝에 지금 악수 놓은 건데, 장고 끝에 악수를 놔놓고 그 악수를 만회하려다 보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무리수를 더 많이 두고 있어요, 지금. 바둑으로 얘기하면. 바둑은요, 여러분들 바둑을 둘 줄 아시는 분들이 있지만, 바둑은요, 적을 때 버리는 겁니다. 적을 때 버리는 거예요. 키워서 죽이면 그 바둑은 필패예요. 바둑은, 아, 이건 내가 살 길이 아니다, 죽었다 싶으면 이 사석을 이용해서 다른 쪽에서 이익을 취하는, 그래서 바둑은 인생의 축소판이라는 거예요. 에? 바둑은 인생의 축소판이다. 사람은 바둑을 둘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가 그래 나온 거거든요. 바둑 격언만 다 알아도 인간이 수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적을 때 버려야 돼요. 내가 한번 헛발질 했어요. 그럼 거기서 빨리 버리고 이 돌을 이용해서 다른 데서 득을 보려고 그랬는데, 이 양반은 이 여기에 미련이 남아서 이거 만회하려고 계속 떡수를 두는 거야. 떡수에 떡수. 지금은 돌이 죽이지도 못할 만큼 돌이 커졌어. 이거 죽이면 정치 인생이 끝나버려. 그러니까 죽이지도 못해. 에? 이런 걸 뭐라 해요? 진퇴양난. 진퇴양난이라는 거야. 버리자니 아깝고 안 버리자니 다 죽고. 지금 이게 오늘날 나경원의 모습이다, 이게.